여러분 안녕하세요. 라도라이더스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일단 제가 쓰는 이 캠핑 장비들을 리뷰하려고 한번 이렇게 다 꺼내봤습니다. 일단 제가 이 캠핑을 차가 아닌 바이크로 다니기 때문에 짐들이 되게 컴팩트하고 미니멀해요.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오토바이는 실을 수 있는 용량이 이제 한계가 있어서 짐들이 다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이제 백패킹 장비에 좀 초점을 두고 이제 그런 제품들로 좀 구성이 돼 있어요. 차가 있으면은 이것저것 진짜 편하게 실을 수 있는데, 근데 오토바이는 이제 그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이제 모토 캠핑 하시는 분들이 올린 다른 장비 소개하는 영상을 많이 봤습니다. 근데 어떤 영상들은 장비를 되게 이제 좋은 걸 추천해 주시는 분들도 있는가 반면에 또 엄청 가성비가 좋은 저렴한 모델로만 추천을 해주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영상을 다 보고 나니까 저는 제 기준에서는 아직 많이 비쌉니다. 그 장비들이. 일단 저는 학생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장비들도 다 제가 이제 돈을 벌어서 산 건데 저는 이제 초극강 가성비 저렴한 모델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이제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지금 여기에 이제 세팅되어 있는 물건들이 제가 캠핑 갈 때 무조건 챙겨가는 물건들입니다. 이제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한 두세 개씩 더 추가되거나 이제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게 지금 1인용 기준이기 때문에 그 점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보자면은 이제 첫 번째로 캠핑 필수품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이제 캠핑 갈 때 이제 무조건 있어야 되는 장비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덜 중요한 거, 약간 부가적인 뭐랄까 좀 더 캠핑을 재밌게 하기 위한 그런 장비들이 또 이제 나뉩니다. 일단은 첫 번째 캠핑 필수품이라 볼 수 있죠. 일단 이게 이제 제가 쓰는 텐트입니다. 이제 힐맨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텐트고, 가성비가 아주 뛰어난 제품으로 유명하죠. 백패킹 하시는 분들도 많이 쓰고, 이게 지금 2인용인데 저는 이제 캠핑을 가면은 보통 이제 친구와 함께 가기 때문에 2인용을 구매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게 제품 이름이 이제 힐맨 클라우드 2 제품인데, 저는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거의 한 10만원 언저리였던 것 같은데, 네, 그 다음엔 이제 또 필수품 침낭입니다. 이 침낭 엄청 작죠? 진짜 제 손바닥만 한데, 이 제품도 아주 가성비가 좋아요. 여름용인데 아마 한 여름 그리고 가을? 가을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 가을하고 그 다음 봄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이제 이건 타프라고 해서 이제 그늘막을 쳐주는 건데 비도 막아주고 햇빛도 막아주고, 타프를 치게 되면은 훨씬 이제 텐트만 친 것보다 아늑하고 그 전실이 생겨서 이제 되게 편안한 느낌을 주죠. 이것도 이제 텐트 살 때 같이 세트로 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테이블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디냐, 탑앤탑? 거기서 나온 테이블인데 진짜 엄청 잘 쓰고 있습니다. 이 가격이 한 3만원 중반대였나 그런데 진짜 이거만한 테이블이 없어요. 제가 써봤는데 아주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밥 먹을 때랑 여기다 올려놓고 그러고 쓰고 있죠. 그 다음에는 이제 의자. 이제 의자 보통 이제 엄청 이게 컴팩트한데 의자가 이제 아마도 이게 헬리녹스 그 체어를 이제 카피해서 나온 제품일 거예요. 근데 진짜 가성비가 훨씬 좋습니다. 헬리녹스는 한 10만원이 넘어가는 걸로 아는데 가격이 얼마였더라? 이거 5만원? 그 정도도 안 합니다. 그래가지고 엄청 가볍고 무게도 한 900 몇 그램, 아, 600 몇 그램이었나? 하여튼 그 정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이제 잘 때 또 필수품이죠. 이제 매트, 에어 매트인데 이게 이제 풍선, 아니 풍선이래, 튜브처럼 공기를 이제 입으로 불어가지고 넣으면은 빵빵해져서 이제 그 위에서 이제 푹신하게 잘 수 있는 겁니다. 네이처 하이크 제품인데 이게 가격이 거의 한 3만원 주고 산 것 같아요. 네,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이것도. 자, 여기까지, 아, 저기 있네, 또 필수품이죠, 이것도. 밥 먹으려면. 이게 이제 코펠인데 이게 1인용이에요. 이게 딱 라면 하나 딱 끓이기 적당하거든요. 이게 알리에서 주문한 건데 이것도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 코펠이랑 이제 같이 구매를 한 게 바로 이 버너입니다. 이제 엄청 작아요. 이거를 이제 저기 있는 이소가스 여기다 이제 이소부탄 가스에 연결을 해가지고 사용하면은 아주 화력도 진짜 장난 아니고 엄청 좋습니다. 이걸로 라면 잘 끓여 먹고 있어요. 자, 이제 여기까지가 필수템입니다. 필수템. 이 정도는 있어야지 무조건 무조건 있어야지 캠핑을 할 수 있는 장비죠. 텐트 무조건 있어야 되고, 침낭 무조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의자 있어야 되고, 그다음 테이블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잘라면 또 매트 있어야 되죠. 이렇게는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자, 이제 부가적으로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좀 살펴보자면은 이제 좀 레저래. 이제 좀 즐기기 위한 그런 제품들입니다. 일단은 저기 뒤에 선풍기 이거 이번에 구매한 건데 여름용으로 어이씨, 벌레 끼어있네 이거. 씨. <laughs> 알리에서 13,000원인가? 10 몇 달러 주고 샀어요. 배터리가 지금 이게 1200mAh 들어있는데 그렇게 오래 가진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배터리 다 충전해서 쓰면은 저기 보조 배터리로 다시 충전하고, 이런 식으로 아주 시원해요. 바람은 충분합니다. 잘 쓰고 있고, 이게 이제 접으면은 이 사이즈로 되거든요. 몇 인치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제 손바닥만 해요. 근데 이게 또 제가 쓰는 코펠이 하나 있는데 이제 이거는 둘이 갈 때 챙기는 코펠입니다. 이게 사이즈가 비슷하죠, 두 개가? 선풍기랑. 그래가지고 이 선풍기를 여기다 딱 넣어요. 이러고 딱 챙겨 다닙니다. 그러면은 공간이 엄청 세이브가 되죠. 이렇게 쏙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한 세트로 해서 수납을 해서 다닙니다. 아주 사이즈가 딱 맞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그 다음에 랜턴. 이것도 필수템이네. 이것도 이제 알리에서 한 25달러인가? 그 정도 하는 제품인데, 원래는 이제 백패킹 하시는 분들이 그 크레모아 제품을 많이 쓰거든요. 네, 그냥 상당히 엄청 비쌉니다, 제 기준에서는. 네, 이거 저렴하고 그 뭐라 하지 이거를? 밝기도 엄청 좋습니다. 진짜 거의 눈뽕이에요, 이거 최대로 틀면. 밝기도 충분합니다, 밤에 쓰기에. 이걸 이제 딱 스탠드에 딱 걸어놓고 텐트를 전체적으로 비추면서 이제 사용합니다. 네, 이제 그 다음에 좀 즐기기 위한 제품들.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스피커. 원래는 더 컴팩트한 스피커를 썼어요. 더 작은 거 훨씬. 원래 쓰던 게 이 제품인데, 이건 이제 자전거 그 물통, 그 자전거 물통 케이지에 들어가는 그 정도 사이즈거든요. 이거 쓰다가 이제 만족을 못 해가지고 훨씬 더 음량이 크고 풍부한 이걸 샀습니다. 제가 음악도 좋아하고 또 노래도 좋아하기 때문에 이 훨씬 소리가 큰 스피커로 교체를 했습니다. 아니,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여기에 이제 세트로 쓰는 게 바로 이쪽에 있는 이 블루투스 스피커인데, 이거를 갖다가 이제 연결해서 사용하면은 그냥 노래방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에 이제 또 제 태블릿으로 유튜브 그 노래방 치면은 아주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텐트 안에서 간이 노래방을 또 이용을 합니다. 그렇게 엄청 재밌어요. 이제 거기에다가 이번에 또 산 건데, 이거 살라고 제가 광주에 있는 그 다이소를 다 뒤졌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그 다이소 어플에서 검색을 해가지고 차단해서 샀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그 노래방에 있는 그 반짝반짝거리는 불빛 있잖아요. 그거예요. 그 미러 볼이라고 키면 이제 이렇게 돌면서 분위기가 아주 끝장이죠. 텐트에다가 설치하고 자 스피커 딱 틀고 노래방 틀고 마이크로 노래 부르면 끝납니다. 끝나. 아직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근데 이제 곧 쓸 날이 올 겁니다. 아주 5,000원짜리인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후레쉬도 돼요. 이렇게. 하여튼 기대가 됩니다. 곧 써봐야죠, 이것도. 그 다음에 이제 뭐 있냐. 또, 제가 빠뜨린 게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 이제 이것도 타프 박으려면 꼭 필요하죠. 그 팩 망치랑 팩이 있습니다. 이거 다 다이소에서 산 건데 팩은 개당 2,000원, 아예 두 개 2,000원, 개당 1,000원 해서 4개 한 세트로 들고 다니고, 이 망치도 5,000원인가 그랬습니다. 망치, 이 팩 박는 겁니다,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이제 칼 잘 쓰진 않는데 이제 장작 갖고 다니면은 장작 쪼개려고 그때 씁니다. 이 묵직하니 좀 위험해요, 칼이. 이렇게 호신용으로도 또 쓸 수도 있고. 이것도 한 2만 얼마 주고 인터넷에서 샀습니다. 칼 원래 무뎠는데 친구가 갈아줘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칼집이랑 같이 칼집이 들어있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보면은 이 세면백, 이거에 이제 제가 씻을 수 있는 거 수건이랑 여기 보시면은 칫솔, 치약, 그 다음에 비누, 뭐 이런 뭐야 이거 그 호랑이 연고 벌레 물렸을 때 바르라고 여기에 넣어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세제랑 그 수세미 여기 넣어가지고 설거지 할 거 이렇게 챙겨 다닙니다. 바로바로 이제 물 나오는 곳 있으면은 바로 이제 저 코펠이랑 그 먹은 것들 씻고 그렇게 쓰고 있어요. 군대에서 나오는 보급품인데 제가 전역할 때 들고 나왔거든요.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이 메쉬여가지고 물 젖은 것도 금방금방 마르고 아주 꿀템입니다. 꿀템. 저거랑 이제 군대에서 갖고 나온 슬리퍼가 있는데 그거 항상 챙겨 다니고 있어요. 아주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이걸 설명 안 해주는데 이게 이제 랜턴입니다. 감성 랜턴. 이제 이게 이걸로 불멍을 해요. 아주 조그맣게나만이라도. 여기다 이제 가스에 연결하고 라이터로 불을 딱 붙여가지고 하면은, 랜턴 감성 있게 잘 쓰고 있습니다. 밥 먹을 때 딱 촛불 이거 켜놓고 하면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의 다 전반적으로 소개를 했는데 가방을 소개를 안 해드렸네요. 이제 가방 보면은 이거 원래 이제 이번에 산 겁니다. 이것도 이게 백패킹 가방인데 원래는 다른 걸 썼어요. 백패킹 가방은 이제 백팩이어서 등에 메고 이제 사용하는 거라 이제 저는 오토바이 뒤에 싣기 때문에 굳이 백팩이 필요가 없어가지고 이제 그 전에 쓰던 거는 이 가방입니다. 이걸 이제 뭐라 하지? 그냥 여행용 그런 가방이거든요. 이민 가방이라 하나? 여기에 그냥 짐 다 때려놓고 오토바이 뒷좌석에 싣고 그렇게 다녔어요. 근데 쓰다 보니까 좀 불편해가지고 또 많이 해졌거든요. 이게 손잡이도 지금 찢어지고 해가지고. 그리고 이걸 쓰면 이제 단점이 뭐냐, 이거는 한 손으로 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손을 쓸 수가 없게 돼요. 짐 나를 때나 할 때. 근데 이제 이 백팩을 쓰면 좋은 게 뭐냐, 이제 등에 이걸 매버리기 때문에 양손이 이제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이동할 때도 훨씬 편해요. 등에 메고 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거 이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당근마켓에서 무려 새 건데 17,000원 주고 샀습니다. 자, 개꿀이죠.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40리터짜리. 저기 있는 짐 여기에 다 들어갑니다. 지금 아주 개꿀이에요. 그리고 이제 비 올 때 대비해서 이것도 이제 알리에서 산 건데 3,000원인가? 이제 가방 방수 커버예요. 이게 비 올 때 가방에다 딱 씌워가지고 그렇게 쓰는 겁니다. 이제 거의 전반적으로 다 리뷰를 해봤고, 여기 있는 거 다 합치면 가격이 얼마나 될까나? 아마 제가 봤을 때 이거 30만원 넘을라나 모르겠네. 일단 탭은 빼고 가격이 한 30만원도 안 될 거예요. 아마 이거 다 합쳐도. 아주 초극강 가성비 초저렴이 모델들로만 구성을 해서 제가 다니고 있습니다. 이것도 진짜 충분해요. 쓰는데 아무 지장 없고 망가지지만 않으면. 오늘 이렇게 리뷰를 해봤고 제가 가지고 있는 캠핑 장비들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